약간 그림 같지 않아요, 여기? 네, 오늘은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약간 좀 운동 1년 하고 이제 뭔가 바디 프로필이나 그런 거 준비했을 때 들어가면 좋은 식단인 것 같아요. 근데 꼭 그렇지 않더라도 약간 다이어트 상식? 그 정도? 사실 일반인들은 다이어트 할 때 어떻게 칼로리가 소비되고 그런 거 또 직접 체험해 본 적이 없잖아요, 그런 거를. 그래서 저도 제가 했던 경험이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라는 느낌의 영상이고요. 그래서 일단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 인바디 변화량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왼쪽은 2월달, 오른쪽은 6월달이에요. 보시다시피 골격근량은 그대로인데 체중은 10kg 빠졌고 체지방률도 22%에서 9.3%로 떨어졌어요. 저도 처음에는 근손실 없는 다이어트가 가능할지 의문이었는데 그래도 해보니까 가능은 한 것 같아요. 자, 그럼 저의 근손실 없는 다이어트 방법 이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다이어트 할 때 기초대사량을 알아야 해요. 그리고 보통 기초대사량은 자기가 소비하는 칼로리인가? 아무튼 그런 의미인데 자세한 거 여기 띄워드릴게요. 그래서 기초대사량 같은 경우는 공식도 있고 우리 인바디에 재면 쉽게 기초대사량이 얼마인지 나와요. 인바디 찍고 기초대사량을 안 다음에 여기서 좀 중요한 게 기초대사량도 중요하지만 활동대사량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내가 기초대사량은 말 그대로 내 몸이 유지하는데 그런 칼로리고, 활동대사량은 실제 우리가 활동하면서 소비하는 칼로리인데, 저는 좀 아쉬웠던 게 처음에 다이어트 할 때 제가 기초대사량이 1600칼로리였거든요. 근데 활동대사량이란 걸 몰랐을 때 그거 없이 그냥 1600칼로리를 기준으로 다이어트를 시작해서, 물론 그래서 더 빨리 빠진 것도 있지만 좀 빡셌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 기초대사량 플러스 활동대사량의 칼로리를 알아낸 다음에 그걸 기준으로 이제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제 기초대사량이 1600이고 활동대사량이 400으로 칠게요. 그래서 총 2000 칼로리예요, 내가 지금 하루에 소비하는 칼로리가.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하루 통틀어 내가 먹을 수 있는 양은 2000 칼로리보다 많이 먹으면 살이 찌는 거고 2000 칼로리보다 적게 먹으면 살이 빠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2000칼로리가 기본 소비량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2000칼로리가 기본이라서 이제 100칼로리 뺀 1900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1900씩 시작해서 하루하루 내가 이제 물론 운동은 베이스고 하루하루 빠지는 몸무게 양을 매일 오전 딱 같은 시간에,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몸무게를 쟀고요. 그래서 계속 일주일 동안 그 몸무게 빠지는 거를 체크를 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게 일주일에 500g씩 빼기로 뺄 거다 하면은 그거 몸무게를 계속 재서 일주일에 500g씩 뺐으면은 내가 측정한 칼로리가 맞은 거예요. 하루 그 소비되는 칼로리 1900칼로리가. 근데 안 빠졌다 그러면은 다음 주에는 좀 더 칼로리를 내려야 돼요. 그래서 한 1800이나 1700 이렇게 내려서. 근데 우리가 이렇게 칼로리를 조금 조금씩 내려야 하는 이유가, 대신 운동을 더 빡세게 할 수 있으면은 운동량을 늘리는 것도 좋거나 유산소를 늘리는 것도 좋은데, 왜냐 근력 운동이나 유산소를 매일 동일한 시간 더 늘릴 수 없다, 똑같이 가져갈 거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칼로리를 줄여가면서 그 다이어트를 해야 해요. 그래서 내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빠진다 하면 조금 올려서 빼고, 적정하게 빠지고 있다 하면은 계속 그 칼로리로 가다가 정체기가 오면은 좀 더 내리고, 이런 식으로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똑똑하게 다이어트를 해야 하는 게 뭐냐면, 처음부터 막 일반식 삼시세끼 먹고 야식 먹고 하다가 갑자기 닭가슴살만 먹고 하면은 1일 소비되는 칼로리도 모르는데 이게 몸이 솔직히 탈 수는 있겠죠. 근데 몸이 쉽게 망가지겠죠. 그리고 너무 힘들고. 그래서 저도 그렇지만 제가 의지가 그렇게 강한 사람이 아니라서 딱 그 기초대사량 알고 거기서부터 이제 조금 조금씩 뺐던 것 같아요. 다이어트 할 때 기간을 너무 짧게 잡지 마세요. 저는 4개월을 잡고 시작했거든요. 이게 너무 짧으면 마음도 조급해지고, 처음 다이어트 하는 분들은 뭔가 더 그게 심한 것 같아요. 왜냐면 그만큼 확 줄여야 되니까 칼로리를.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한 3, 4개월? 좀 더 길게는 한 6개월? 이렇게 천천히 줄여나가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항상 내가 먹는 칼로리에 대해서 알고선 먹어야 돼요. 왜냐면은 이미 기초대사량 플러스 활동대사량에서 내가 1일 소비하는 칼로리를 알았는데 먹는 칼로리를 모른다 그러면은 결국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그래서 웬만하면 칼로리를 알고 먹어야 되고, 항상 음식을 살 때 칼로리가 있는지 그 표시가 되어 있는지 체크를 해요. 사실 탄단지 이런 거를 매크로를 다 맞춰서 먹으면 더 베스트지만 그렇게까지 하기에는 사실 힘들고 귀찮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칼로리를 보고 단백질 함유량을 봤어요. <laughs> 그래서 좀 귀찮으면은 그냥 닭가슴살이나 현미밥 이런 거를 그냥 고정적으로 먹어주면은 어느 정도 칼로리가 나오거든요. 그리고 저는 미트리 제품을 많이 먹었어요. 거기에 닭가슴살 볶음밥도 있고. 그래서 미트리 같은 경우에는 추천 코드가 있어야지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이거 광고 아니에요. 강산님 채널에 가시면 거기에 코드가 있어요. 그거 많이 애용해주세요. 제가 강사님을 되게 팬으로서 <laughs> 그래도 뭔가 강사님께 해드릴 수 있는 게 이런 것밖에 없네요. 기초 대사량을 알고 내가 먹는 음식의 칼로리를 알고 매일매일 똑같이 먹는다. 사실 그냥 똑같이 먹는 게 제일 편해요. 저도 그냥 아침 저녁은 무조건 닭가슴살 볶음밥이나 닭가슴살에 현미밥 이렇게 먹고, 점심은 회사에서 먹기 때문에, 근데 다행히 회사에서는 그냥 사 먹는 거라서 닭가슴살 샐러드 위주로 먹었어요. 그리고 닭가슴살 볶음밥도 칼로리가 은근히 높아요. 그래서 거의 막바지 갔을 때는 그냥 닭가슴살에 현미밥 무조건 기본으로. 그리고 내가 너무 간식이 먹고 싶다 이럴 때는 무슨 닭가슴살 칩 같은 거 아니면은 칼로리가 진짜 낮은 것들 많거든요. 그런 거 위주로 먹었고, 네, 그렇습니다. <laughs> 와, 진짜 예뻐요 여기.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기초대사량 플러스 활동대사량을 알고 내일 소비 칼로리를 알아라. 그리고 두 번째는 다이어트 기간을 너무 짧게 하지 말고 길게 잡아라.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먹는 음식의 칼로리를 알고 매일 기록하고 체중도 얼마만큼 빠지는지를 계속 기록해라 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해보고 경험했던 것들이고요. 그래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효과 있어요, 이렇게 하면. <laughs> 근데 많은 분들이 많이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아무튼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화이팅 하시고, 물론 가장 중요한 건 운동은 베이스예요. 운동, 유산소는 다이어트에 무조건 베이스로 깔고 가는 거고, 식단이 그리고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리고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모두 화이팅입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걷다 보니까 반포에서 여기까지 왔네요.